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실버 아이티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입니다. 벌써 계절이 어느덧 가을이 다가오고 겨울이 성큼 다가왔네요. 여러분 풍성한 가을 보내셨나요? 오늘도 전 시간에 이어서 송관숙 강사님을 모셨는데 오늘은 또 무엇을 준비해 왔는지 함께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송관숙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죠. 해를 따라서 움직인다 그래서 해바라기라는데, 그 해바라기 씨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예쁜 브로치와 어, 목걸이 또는 예, 반지 같은 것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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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 아, 예, 예. 그러면 우리 이거 먼저 왜 꽃에는 꽃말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 해바라기 꽃에는 어떠한 꽃말이 있을까요?
아, 해바라기 꽃의 꽃말은 숭배 그리고 그리움, 기다림이라고 합니다.
예. 네. 오. 네, 또 해바라기는 또 우리한테 유용한 점이 많다고 그러는데 어떤 점이 있으실까요?
예, 그 견과류로도 먹고요.
네.
그 중국이나 유럽 같은데 뭐 미국이나 호주 이런 데서는 씨가 좀 커요.
네.
우리나라 씨는 요렇게 작은데 어, 중국에서는 요리가 나오기 전에 해바라기 씨나 뭐 수박 씨 뭐 이런 것들이 올라와서 까먹고 그랬다 그러고요.
네. 아, 예, 예.
여기 기름을 짜갖고 불을 켜고, 예, 불이 켜진다 그래요.
아, 불도 켰대요? 오, 그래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해바라기 씨만 가지고 기름을 짜가지고 샐러드를 해서 뭐 무쳐서 먹고, 그냥 그러면은 이 혈관 속에 노폐물이 이게 많이 빠지고 그랬다고 합니다.
음. 아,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굉장히 좋아하는 그 기름 중에 하나라고 그럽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참 해바라기 정말 가만히 보면 <laughs> 사람 얼굴같이 생겼어요.
그렇죠.
그게 군락을 이루면 장관이더라고요.
아, 아름답죠.
음, 아름답죠?
예.
아, 그럼 우리 지금부터 그 해바라기 씨로 브로치를 만들어 볼까요?
그래, 그렇게 할까요?
근데 먼저 그 자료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우선 그 주재료인 이 해바라기 씨가 있어야 되고요.
네. 네.
판이 없을 땐 이렇게 얇게 나무를 잘라서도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나무로 잘라서.
예, 예, 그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브로치 패, 이게 있어야 되고, 또 인공 이거 인조 그, 예, 구슬이 있어야 되고, 이게 꼭 이거는 문방구에 가면 다 있어요.
어, 네네. 구슬 같. 음. 그거 어디서 구입해요? 아, 다 있어요?
더 큰 문방구 아니면은 저기 청계천 그 오가 그쪽에 가면 많이 구, 구할 수 있고, 안 그러면은 자연이 좋다 그러면 이렇게 자연물로다가, 이건 메타세콰이어라 그러죠.
어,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자연물로다가 이렇게 갖다가 하는 경우도 있고, 또 때에 따라서 이렇게 예쁜 구슬로다가 놓을 수도 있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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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있고 글루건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붓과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반짝이 가루 있어야 되고 이렇게 물감이 있어야 돼요.
음, 물감, 음.
그리고 이제 그 물감도 싫고 그러면 자연색으로 칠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반짝이 매니큐어가 이렇게 준비돼요.
네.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이거는 이제 붓을 이제 사용하고 딴 색깔을 칠할 때 닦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해서, 근데 가급적이면은 그냥 이거 반짝이 매니큐어로만 칠해도 이렇게 예쁜 색이 나와요.
네. 저 물은 그럼 그 붓 닦을 때? 아,
이렇게.
아, 그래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예쁜 색이 나와요.
그러네요. 진짜 물감 안 칠해도.
예, 그래서 자연 그대로 이렇게 해도 이뻐요.
음. 그러니까 브로치, 오늘 브로치와 반지.
네, 반지도 할 거예요.
반지도 할 거예요.
반지는 우리 앵커님이 지금 끼고 계시죠?
예, 예. 아, 예. <laughs>
예, 그걸 하-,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한번 만들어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래나 모르겠어요.
어, 볼까요? 예.
그리고 이 해바라기 씨는 자라가지고 굉장히 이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러게 말해요.
어려운데 그래도 괜찮아요. 만들기도. 만들기도 괜찮고 그런데요. 첫째는 글루건.
아, 글루건.
아이들 손에는 이거 글루건을 쥐어주시면 안 돼요.
그렇겠네요.
왜냐면 이게 굉장히 뜨겁습니다.
음.
그래서 글루건은 아이들은 안 되고 어른들이 이렇게 글루건을 발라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이제 글루건을 발라주시고,
음. 아, 발라놓고 아이들 보고 붙이라 그래도 괜찮겠어요.
그렇죠. 이제 아이들하고 이렇게 붙이라고 그러면 돼요.
네.
이제 이렇게 이게 굉장히 잘다 보니까 오랜 시간이 걸려야지 이게 한 바퀴가 돌아가요. 이렇게. 음. 그래서 예.
그러겠네요. 큰 거는 브로치는 많은 씨앗이 필요한데요.
예. 예. 씨앗도 많이 필요하지만은 이게 이제 붙이다 보면은 이게 글루건이 굳어요.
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칠해줘야 되고 그런, 그런 것들이 있어요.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얘가 자른 거라서 좀 상당히 하기가 좀 까다롭긴 해요.
그게 까다롭고 쉽진 않지만 결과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정말.
이렇게. 예. 음. 예뻐요. 예. 결과는 해바라기 꽃과 비슷하게 아주 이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둘러갈 거예요. 얘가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 <laughs> 한 바퀴 돌기도.
그러게요.
예.
음.
그래도 예뻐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여보서 굳었어요.
해랑, 해바라기도 더 큰 거, 작은 거가 있는데, 그 작아, 작은 건 작은 거대로 더 아름답고, 한 건 또 굵은 건 굵은 거, 굵은 건대로 어, 보기가 좋네요.
예, 해바라기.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 저기 그 씨앗이 들어와 있는 게 이렇게 굵은 게 없더라고요. 굵은 걸 찾았는데, 아, 이거는 어디서 구입하면 되느냐면 얘는 문방구 그런 데 없고요.
네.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저건? 네. 네.
얘는 새 모입하는 데.
새 모입하는데, 오, 아,
예, 예, 거기 가면 새 모이로다가 이걸 줘요. 그래서 새 모입하는 데 가면은 이게 얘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새 모입하는 데 가서 이거를,
그 우리가 이제 해바라기 집에서, 어, 구입해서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렇죠.
예.
예. 언제나 이거 씨앗은 구입할 때 이제 구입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얘는 근데 문방구는 아니고, 예, 구해, 구할 수가 있어요.
아, 집에 없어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 아, 아, 새 모입하는데, 어,
이거는. 음, 음. 그렇죠. 모입하는 데 가면 있고, 얘는 애지간한 데서 파는 게 아니고 무슨 뭐 이렇게 씨앗이라고 아무 데서나 <laughs> 파는 게 아니라 새들 뭐, 먹이, 먹이로 줘요, 얘를.
그러게. 아, 먹이로요.
예. 그래서 거기 가면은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있어요.
어, 아, 예.
그래서 거기 가서 구입하시면 되고, 예, 이렇게.
음,
예, 이게 잘다 보니까 상당히 오랜, 오랫동안 얘가 돌아가거든요. 이렇게.
그 아이들한테 그걸 맡겨놓으면 집중력도 있으면서 잘 할 것 같으네요.
아, 침착성을 길러줘요.
어, 어.
요런 거 해주면은.
그러게. 예.
예, 애들은 막 그 산만한 애들, 그런 애들을 얘 이걸 시켜놓으면요, 아주 좋아해요.
예. 네. 아, 어린이들과 해보셨어요, 이거로 같이?
예, 예, 많이 해봤죠.
어,
메타세콰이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네네.
이렇게.
예.
음.
그게 씨앗이 되는군요.
그렇죠.
어, 아, 아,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완성이 됐는데 나는 물감은 싫고 그냥, 그냥 이렇게 저기가 이게 좋다 그러면 자연 그대로 이제 이렇게 살리면서 이걸로 그냥 반짝이를 좀 이렇게 칠해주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네. 예. 자연 그대로 자연미를 살린다. 예.
이렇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요거 그대로 발라져요.
아, 아, 붙이기가 조금 좀, 시- 예, 애매해서 그렇지, 칠하는 거는, 어, 또 마른 다음에 반- 반짝이 뿌려야 될 것 같으네요.
이렇게. 예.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예, 예뻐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 바깥에도, 아니요, 말르면은요 떨어져요.
아, 그래요?
반짝이가요. 예, 말르면 떨어지니까 지금 뿌려야 돼요. 이렇게 젖어 있을 때, 음, 젖어 있을 때 이렇게 반짝이 가루를 여기다가 불, 예, 뿌려주는 거예요.
젖- 젖어 있을 때? 아, 가루를 뿌렸어요? 어, 그렇구나.
이렇게, 이렇게.
아, 별거 다 있네요, 진짜.
예, 예, 예. 이렇게 문방구에 가면 이렇게 아름답게 지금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
음, 오,
이렇게.
정말 달라졌어요.
예, 물감을 칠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네.
그래서 물감으로도 이렇게 칠하고 아니면 급한 대로 하려면은 매니큐어로도 할 수가 있고 그래요.
아, 아,
그래서 예, 요렇게 하다 보면 요 반지도 만들어서 이렇게 물감을 칠하면 이뻐요.
아, 그러네요.
한번 만들어서 그러면 한번 칠해 볼까요? 음, 음, 한번 해볼까요?
물감 하나만, 예, 요거, 요건 물감 만드는 게 없죠?
예, 예, 그건 물감 칠한 거는 그건 없어요.
물감으로. 요건 아까 반짝이 매니큐어로 한 거고,
예. 자, 한번 해볼게요. 그거를. 음.
이거는 아무것도 안 칠한 거.
예, 그거는 자연 그대로.
어, 자연 그대로.
어, 그대로고, 이제 요거는, 이거는 이제 물감을 한번 칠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야,
이게 작아서 이 판이 작아서 가지고 이 씨도 적은 데다가 판이 작아 가지고 이게 붙이기가 <laughs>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게요. 근데 그 반지 끼기가 조심스러울 것 같아. 떨어지기까 봐.
안 떨어져, 떨어지진 않아요, 잘.
안 떨어져요? 잘 안 떨어져요?
예, 왜냐면 글루건이 보기보다 단단하게 붙어요.
응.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붙이고, 자, 이제 가운데를 이거
음. 반지는 쉽네요, 그래도. 응.
반지는 이제 몇 개 안 들어가니까, 예, 몇 개 안 들어가니까 쉽죠, 이거는.
몇 개 안 되니까. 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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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물감을 한번 칠해 볼게요.
아이고, 대,
빨간색으로 이번에.
요거 지금 만든 거.
예. 그래서 음, 요 반지도 이렇게 빨간색으로다가 좀 칠해서 해놓으면은 예쁘긴 해요. 왜냐면 저 아이들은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그 검은색 이런 거보다는 예, 밝은 색을 좋아해요.
응. 밝은 색깔 좋아하겠죠. 네, 맞아요.
아주 거의가 다 빨강, 파랑, 노랑, 뭐 초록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애기들은.
아, 자기들이 만들어가지고, 어, 자기들이 소품으로 갖고 있으면 참 정말 신기하고 자랑스러울 것 같으네요.
예. 예. 근데 이제 숲속에서는 글루건을 못 꽂으니까 글루건을 대신에 이제 그 목공풀을 이용해서 해요.
어. 응. 목공풀로.
음, 목공풀로 하는데 이게 잘 안 붙어요.
어.
그래서 이제 애들이 이제 그 붙잡고 있죠.
음.
이제 그거 <laughs> 붙잡고 있는 시간만큼 그만큼 아이들이 그 되게 좋아해요.
응. 오, 아,
그 좀 인내력이 키워지는 시간이 되죠.
너무 아름답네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아, 신기해요.
음, 어때요? 예쁘죠?
네, 예뻐요.
이거하고 세트로 한번 봐, 봐주세요.
정말, 정말 세트, 세트.
예쁘죠? 응, 자, 응, 세트로 한번, 어, 세트로 한번 봐, 봐보세요.
<laughs> 들어 보여드려 볼까요?
예, 예. 그렇게 한번 들어봐 주세요.
어, 이렇게?
예쁘죠?
정말 아름답죠?
굉장히 아름답죠?
네.
아, 자, 그래서 이제 굳이 목걸이 판이 없, 아니, 이 브로치 판이 없으면 요런 걸 가지고 해도 돼요.
아유, 해바라기 씨가, 예, 이렇게 됐다는 거. 어.
그리고 책받침으로 해도 돼요.
근데 이게, 이것도 정말 신기해. 이게 더 귀할 것 같아요.
예.
<laughs> 요거는 나무.
그리고, 어, 나무예요, 나무.
나무로 잘라가지고, 나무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가볍고 좋네요.
음. 가볍고 좋아요.
이게 굉장히 가볍고.
예.
그럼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요거는 해바라기 씨지만 또 다른 거 귀한 걸 갖고 나오셨는데 하나하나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요거는 이제 먼저, 음, 먼저 했던 은행이고, 이건 은행이에요.
어떤 거?
그리고 해바라기로 다, 해바라기 씨로 다 이렇게 목걸이도 만들 수가 있어요.
아, 요거 또 만들 수 있는 게? 아, 이건 뭐로 다 만들었어요?
요거는 우리가 먹고 남은 그 살구씨 있죠?
밑에가?
예, 살구씨 위에다 붙인 거예요.
살구씨. 오, 그래요.
그래서 여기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렇게, 어, 끈을 맨 거거든요.
어, 네.
그래서 이 뒷면에는 또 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왜 붙이고 그래서 앞뒤로 돌아가도 이쁘도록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아, 그렇군요.
물감 자체를 좀 섞어 가지고 하면은 예쁜 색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근데 내가 이거 물감 섞을 시간이 <laughs> 없어 가지고 그냥 했어요. 예.
아이고, 정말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이 정보를 주시고 좋은 거 만들어 주시고 정말 애쓰셨어요.
예.
네, 자, 이렇게 예쁜 브로치도 완성했는데 우리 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어요.
네.
제가 이 브로치가 완성되면서 이제 시를 한 편 좀 음, 선택했습니다.
네. 네, 좋죠.
이해인 시의 어, 해바라기 연가를 골라봤는데요. 제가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해바라기 연가 이해인. 내 생애에 한 번뿐이듯 나의 사랑도 하나뿐입니다. 나의 임금이시여, 폭포처럼 쏟아지는 그리움에 목매어 죽을 것만 같은 열병을 앓습니다. 당신 아닌 누구도 치유할 수 없는 내 불치의 병은 사랑. 이 가슴 안에서 오로리 뽑은 고운 실로 당신의 비단 옷을 짰습니다. 당신의 빛나는 얼굴 눈부시어 고개 숙이면 속으로 타서 익는 까만 꽃이 당신께 바치는 나의 언어들, 이미 하나인 우리가 더욱 하나가 될 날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나의 임금이시여, 드릴 것은 상처뿐이어도 어둠에 숨기지 않고 섬겨 살기 원이옵니다. 네, 이상인데요. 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절절히 담겨있는 시네요.
참 좋네요. 네, 그러게요. 딱 맞는 시 같아요.
네, 네네.
해바라기와.
아, 이렇게 해, 예, 예쁜 걸 만들다 나니까 예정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아, 여러분 요즘 점점 날씨가 추워지지요. 따뜻한 방에서 우리 어린이들을 데리고 가을에 갈무리했던 씨앗과 열매를 가지고 이렇게 좋은 것을 이 보물같이 귀한 이 브로치 같은 걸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아, 이상으로 성북실버 아이티 다람쥐 할머니와 열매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손관숙.
최복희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개 속이라 해도.